한번만 열어보요 피0 5티의 문샤넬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피티피티의 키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티비티 예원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피티5티 아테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티비티 하나입니다. 와 반가워요. 많이 오는데, 이렇게 우비까지 써주시고 저희. 그니까요. 너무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최고, 최고. 저희 오늘 또 이렇게 천안에 왔잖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너무, 너무, 너무 좋아요. 저희가 처음으로 들려드린 곡은 저희의 시작을 알리는 SOS라는 곡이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다음 곡 소개 한번 테러시 해볼까요? 아, 저희 다음 곡은요, 저 혹시 푸키 아시나요? 네! 오와. 오와. 네, 저희가 푸키를 이어서 또 하트브레이크를 부른 건데요. 네. 어, 많이 많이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부탁한 게 있어요. 뭐예요? 아, 이제 저희 푸키라는 노래에서 이제 춤 페스티벌이잖아요. 아요 그래서 되게, 되게 약간 포인트 동작 하나 있는데, 이렇게. <laughs> 날씨랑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낚시하는 약간 전작인데요. <laughs> 다 같이 혹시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오케이 okay, 따라해보세요. 해보, 따라 이렇게 낚싯대를 키로 이렇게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번드기면 돼요. 네네. 오케이 okay, five six seven. I'm ten. your p o k e in the morning. I'm your p o k e in the nigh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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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터 하시면 됩니다. 와 <laughs> 너무 잘해요. 이렇게 기대 한번 해볼까요? 네. 그리고 저희 하트브레이크 노래 때 이제 다 같이 좀이게 좀. 이게, 이게 좀 좋은 분위기로, 이밤 날씨, 이밤 때도 너무 좋은, 기가운 다가오니까, 네, 다 이렇게 같이 왼쪽, 좀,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손을 좀 흔들어 주시면. 자잘하자다 너무 예쁘다. 좋아요, 좋아요. 와, 너무 좋아요. 좋아요. 저희는 좀더 아, 무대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가볼까요? 너무 한참이라. 좋아요. Let's go. Let's go. I'm your cookie in the morning, you're my cookie I never felt like 너무예쁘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다음 거고. l 요 너무 예뻐 Let's go. Let's go. l e t 너무 환상의 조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저도요 진짜 울컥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 아 예뻐서 여러분 진짜 하트브레이크 노래 좋으셨다면 지금 눈물이 날것 같은데 <laughs> 아 <laughs> 플레이리스트에 한 번만 꼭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트브레이크 좋았나요? 네오아 오늘 오케이. 많은 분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그럼 답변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근데 네. 저의 슬픈 소식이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어, 지금 마지막 곡그래비티요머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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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머나어머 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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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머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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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라는머나 어머나 어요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비올 텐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집 가서 따뜻한 물로 아셨죠? 그러면 네, 저희자 짧게 소감을 저희 세분 어, 얘기해 볼까요? 너무 좋아요. 어, 이렇게 비까지 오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그리고 이 축제를 즐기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어, 조심히 즐기 즐겨 주셨으면 좋겠고요. 비 오는 데 집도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마지막 무대까지 화이팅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비가 점점 좀좀더 세게 오는 것 같은데 그만큼 저희가 더 열심히 무대를 하, 할 테니까 좀 많이 예쁘게 봐줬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은 재밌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어또 이렇게 노, 이렇게 저희랑 감, 함께 노래들 다 이렇게 즐겨 주셔서 너무 너무 감 감동이에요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오늘 축제 끝까지 잘 즐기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짜 밤길 위험하니까 우산 꼭잘 쓰시고요. 잘, 네. 그리고 잘 자요. 네. <laughs> 또잘 주무실 수 있게 잘잘수 있게 저희가 또 마지막 무대를 예쁘게 보여드려야겠죠? 그러면요. 네. 오케이, 렛츠고, 네. 렛츠고. Oh. <laughs> oh. <laughs> 화이팅, 화이팅. 네. 빠빠빠 화이팅. Let me fade the am young

근데 퀄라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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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펌프트 올라가! 펌프트! 더 들리는데? 미세하게 들려 미세하게 조금 더 크게 해주셔야 될것 같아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엔콜, 엔콜. 아, 엔콜, 엔콜. 아, 아, 여러분들 원하세요? 이렇게 뒤도 오는데 엔콜 원하시나요? 네. 아, 시작. 렛츠 고. You never mind, there's two lives What if he never moved? 5050 50.